진짜 어마어마한 작업이다. 한 사람당 방 크기 이만큼씩 준다는 거지. 뭐 근데 이렇게 크게 지으면 장점이 일 인실이나 이 인실이나 크기가 크니까 상관이 없다. 근데 저거 이렇게 지어봤자 몇 마리 수용 못하네. 육, 사, 이십사, 이십사 마리. 계획을 좀 더 크게 잡아놔야겠어. 스물네 명. 스물네 명이 너무 많나? 음. 얘네는 무슨 죄냐? 불쾌한 환경. 불쾌한 환경 그 자체. 애들 근데 멘탈 깨진 게 그거 수, 수감자 사망 때문에 그럴 거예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앞으로 이틀이면 끝나. 요거 없어지면은 마이너스 구 없어지는 거고, 정창민 사망하고 이제 안락사도 좀 있으면 끝나니까. 어? 어. 드디어 끝났군. 뚠뚠이 연구 풀어. 그리고 조련 쪽에다가 투자를 해놓을까? 그래요, 조련 해놓. 다음 연구는 의료 침대 가능하고요. 흡수 펌프? 습지를 건조한 땅으로 바꿀 수 있는 장치를 만들 수 있대요. 쓸모없는 것 같고. 복합 분석기. 진보된 기술 연구에 필요하고 연구 속도에도 도움을 주는 복합 분석기를 연구대 근처에 만들 수. 필수처럼 보이는데 이거. 지열발전 있다. 지열발전. 지열발전. 지열발전하면 나무가 안 들어가긴 하지. 복합 분석기를 먼저 하자. 이거 한 다음에 저기 하자. 태양광 발전? 태양광 발전? 아, 몽둥이로 맞아야 정신 차리지. 아! 아씨. 아, 검지하고 엄지 파괴했어. 아, 이런. 저, 저장을 지금 근데 파괴된 다음에 한 것 같은데. 파괴, 파괴된 다음에 한 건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또. 검지하고 엄지 날라갔네. 브라가 쓸모 없었어. 석방시켜버릴까, 브라가? 대체 얘를 왜 데리고 있지 내가 근데? 정신분열에 탐욕까지 있는데? 석방시켜버려. 레구아도 그냥 보내버려? 너도 나가, 너도 나가 그냥. 너도 가 그냥. 또 뭐야 저건 또. 새끼발가락 찢었네 효도르. 까불다가 코뿔소한테 맞음. 야, 우리, 우리 정창민 애들이 정상인이 한 명도 없어. <laughs> 건강 상태가 시메트라 괜찮고, 노움은 왼쪽 귀 오른쪽 귀가 없어요. 왼쪽 눈에 그 화상 흉터가 있고 청력이 없어. <laughs> 레골라스는 괜찮고, 히포는 왼손 소지 왼손 중지가 없어서 fuck you를 못해. 얘는 실바나스 몸통에 찔린 흉터가 좀 있고, 팟가놈 없고, 모든렌즈 없고, 위도 없고, 파순이 없고, 헌터 숙취 <laughs> 찔린 흉터. 호도르는 오른쪽 새끼발가락 지금 나갔고요. 카사노바 같은 경우에는 왼손 소지랑 엄지, 오른손 약지가 없어요. 아, 얘네들 총상은 또 어디서 있지? 아, 얘 총상 있었구나. 얘 체크 안 했네.
다행인 게 간헐천이 우리 집 바로 앞마당에 있어가지고 그냥 되게 좋은 것 같아. 이제 브라가하고 걔하고 지금 내가 석방시켰으니까 저 오른쪽에 있는 저 사람들만 이제 관리하면 됩니다. 야, 멍멍아, 그냥, 그냥 물어서 없애버려. 모가지 물어, 물어버려 지금 모가지. 응? 데려오는 척하면서 모가지 물어버리라고. 야, 트럼보는 얘는 아예 언제, 어, 뭐가 안, 안 돼 얘. 굶주림? 포도로 굶주렸네. 뭐야 이거. 음, 잡을까? 미니건에 총상이 좀 있구나. 메가테리움. 얘 길들이는데 얼마나 빡셀까나? 확률 한번 볼까요? 까줌마한테 한번 시켜볼게요. 길들여봐. 몇 퍼센트일까? 조련 십오 레벨로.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퍼센트? 영 점 구사? 도답이네. 아니 조련 너무 빡센 거 아니야? 뭐라 걸어다녀. 자, 걸어다닌다는 얘기는 taming이 가능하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가만 있어봐. 우호관계가 높으면 좋을라나? 싹 다 그냥 다 방출해버릴까? 브라가도 방출이지 지금. 브라가도 석방이고. 여기서 한 명 빼야겠는데? 스컹크, 더위사랑 금주, 단순 노동 못하는 스컹크. 음, 너 빼. 뻥. 아, 잠깐 저장하고 일단. 브라가 아니 저기 뭐야, 까줌마 어딨어? 까줌마. 아, 트럼보 상호작용 했구나. 아, 도와줘. 도와주는데 더 높으면 더 좋은, 좋으냐는 말이지. 높으면 도와줘요. 아, 저번에, 저번에 제가 돈 받았어요. 왜 권총하고 이거 왜 안 가져가냐? 아, 빨리 가져가지 좀. 운반이 다 이순인데 왜 운반을 안 해? 사냥 멘탈 나갔냐고요? 운반을 지금 할지 할 일 없는 사람한테 일 순위로 해줘야 돼요. 후아나가 운반하고 있나? 패미컴 만드는 중? 아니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소고기 썩는다. 아씨, 이거 내가, 내가 저 운반 시켜야겠다. 아, 소고기 아까워. 나머지는 버려.
아, 아직 휴식 시간이야? 아, 그러네. 야, 줄여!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휴식을 무슨 두 시간이나 해! 말이 돼? 삼십 분이면 됐지. 압축된 기계가 여기 있네. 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뭐야? 뭐야? 잠깐만. 아, 운반, 운반 훈련도 시키는 거. 아, 다른 애구나. 음. 히포 어디서 뭐하지? 아. 효도라고 카사노바는 얘는 진짜 왜 그러냐. 창꼬치랑은 사이가 되게 좋아졌어요. 나머지 애들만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참새야, 너 언제 될리? 야행성의 더위내성? 칠십구 퍼센트야? 석방해. 할머니! 아, 할머니! 아, 이 할머니 언제. 아니, 우주 조난, 저기, 우주 조난자라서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어. 대화및 포섭을 안 한 지도 꽤 오래됐네.
얘는 언제 훈련되는 거야 얘는? 구조하고 운반하고 동시에 다 하고 있네. 천천히 하면 되죠. 뭐야 얘? 얘 뭐야? 잠깐만, 얘 아까 내가 석방시키지 않았어요? 쟤 왜 저래? 아니, 석방 아까 시켰는데. 야생동물한테 시비 털린 거야? 야생동물한테 쉽게 안 때리는데 사람. 야 근데 얘 이거 딴 데 가는 거 아니냐 얘 트럼보? 이거? 내가 지금 가둬놓은 것처럼 돼 있긴 한데. 아 맞다. 아, 외벽. 오씨 뭐야. 마른 벼락이네. 내가 외벽을 건설을 한다고 했는데 건설할까요? 아 근데 지금 목재가 뭐 이거 뭐야 이거. 화강암? 화강암 벽으로 이렇게 둘른다. 두른다. 이중벽으로. 좀 두르는 게 나을 것 같네. 감자밭까지 포함을 할 것이냐. 오씨 깜짝이야. 몇 개나 들어갔냐 이게. 팔십 개, 팔십오 개. 입구를 근데 좀 좁게 해야 돼. 그래야 될 것 같아. 이거 옮겨버려. 그리고 아 이거 진작에 썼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이거 운반이 안 뜨죠? 참새는 가고 있다. 야, 브라가 구해줘야지. 야, 레골라스 밥만 먹여주면 안 되지. 골라스 어딨어? 골라스. 히포, 히포야, 히포야. 야, 쟤, 쟤 왜 저러냐, 쟤. 야, 쟤, 쟤, 쟤 석방을, 석방을 시켰는데. 아이씨. 야, 저, 다, 당황스럽네? 아니, 석방을 시켰는데, 가다가 쓰러지니까 포획이 안 되는데? 얜 지가 털고 일어나야겠는데? 가능한가, 근데 그게? 쟤 죽, 쟤 죽겠네? <laughs> 아이씨. 그흠. 그렇다면 마무리를 시켜주는 게 맞지 않겠는가. 생약 재배 들어갔다. 사냥 밤에 열심히 일하는 거 보소. 사냥 좋아. 음? What? 뭐야? 화재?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참새 나갔다. 비가 내리고 있는 거지 지금? 아 진짜. 효도루한테 덤비면 아 카사마 죽일까? 사교 사교 높아서 내가 지금 쓰고 있었는데. 아이고, 왼손 소지 중지 엄지 날라가고 코 방금 파괴됐어. 아 뭐야? 아 나 진짜 뭐야?
손가락을 다 펴도 가위래. <laughs> 개꿀 아니냐? 사실상 그 친구랑 가위바위보 할 때, 짝개뽀 할 때 고민 안, 안 해도 돼. 왜냐면 가위밖에 못 내니까. 개꿀 아니냐? <laughs> 아, 주먹도 되는구나. 아, 그러네. 야, 상대가 근데 야, 너 왜 이렇게 주먹을 꼭 안 줬어? 너 보 아니야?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복종훈련 이 점 일 퍼센트예요? 금방 되겠다. 아, 화재 진짜. 외벽 두르기 실행 중입니다. 약간 문 중에서, 문 중에 가장 빨리 열리는 문이 뭐예요? <laughs> 자동문으로 한다. 자동문으로. 자동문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이제 자동문, 자동문인데 이게, 이게 재질에 따라서 그게 있을까봐. 은 자동문? 역시 목재 자동문 아닙니까? 강철로 할까 그냥? 석재 자동문은 무조건 delay 생겨? 그래. 강철로 하지 뭐, 강철. 전력은 그 벽 따라가면 되니까. 뭐야? 아, 브라가? 아니, 브라가는 내가 이거 석방을 시켰는데 왜. 대화미 포섭으로 해놓고. 아니, 저 어쩌라고. 야, 뭐야. 구조가 안 되는데 저거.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안락사 시켜버릴까? 오른팔 절단시킬 수 있네? 오른팔을 절단해야겠어.
의료 침대가 없다고. 됐어. 브라가의 오른팔을 절단하도록 해! 까줌마한테 예약됐어. 까줌마의, 야, 또 레지던트 또 열망 또 오졌다. 와, 이 수술은 내가 집도한다. 의욕 봐, 의욕, 야, 넘친다, 의욕 넘친다. 레벨 육짜리 지금 레지던트 지금 나옵니다. <laughs> 별 모양으로 잘라볼게요. <laughs> 개꿀 아니냐? 번개치고 난리 났네. 전선을 저기까지 이으려면은 까주, 까줌마 기관 절단 중. <laughs> 내 가위는 핑킨 가위래. <laughs> 트럼보 훈련은 천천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파수니 상태 안 좋네. 어, 야, 나와, 파수니. 파수니 술 한잔 해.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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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야, 이거 이, 이거 이, 이 게임 일 인칭 모드 이런 거 생기면 진짜 지리겠다, 그죠? 일 인칭으로 막 목재 나르고 이런 거 하면. <laughs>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잘라냅시다. 야, 그럼 아까 그 죄수들도 치료할 필요가 없네. 바로 다 절단시켜서 내보내면 되는 거잖아. 뭐야? 브라가의 감염으로 인해 감염되었습니다. 감염 부위는 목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laughs> 야, 목을 자르면 죽잖아. <laughs> 야, 목이. 아니, 목은 절단이 안 되는데. 아, 틀니 장착도 가능하네?
아, 브라가 왼팔 감염됐어. 야, 브라가 왼팔 감염됐어. 자릅시다. <laughs> 자릅시다. 왼팔도 자를 수밖에 없잖아? 목 빼고 일단은 저기 해야겠다. <laughs> 야, 왼팔 오른팔 그러면 작업을 못하지 않냐? 왼팔 오른팔 없으면 작업 못할 텐데. 모르겠네. <laughs> 단단하다. 답은 화강암 벽이, 벽이다. 화강암으로 지금 벽 만들었기 때문에 튼, 튼튼하거든요. 카사노바 아까 술 먹지 않았나? 술 한잔해.